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한 남자 김성우입니다. 6월 20일 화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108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 제 아침도 다른 여행자랑 나눠주고 수다도 떨고 그러고 11시 반쯤에 라이딩 시작합니다. 히치하이킹해서 여행하는 사람인데 텐트를 이렇게 천막으로 덮어놨습니다. 오늘도 하늘이 이렇게 잔뜩 흐립니다. 저 멀리 길 위에서 걷고 있는 누군가가 있네요. 가서 한번 말을 걸어봐야 되겠습니다. 직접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어제 저랑 같은 장소에서 잤던 히치하이커였습니다. 어제 잤던 곳에서 히치하이커 3명이랑 저 그리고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는 사람까지 해서 총 5명이서 같은 장소에서 잠을 잔 것 같습니다. 1시 40분쯤에 여기 쉼터가 나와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 생각입니다. 여기 쉼터가 이렇게 점심으로 먹으려고 샀던 빵을 아껴 먹고 있었는데 이 곰팡이가 폈습니다. 곰팡이 안 핀 쪽만 골라서 먹고 빵은 좀 버려야 되겠습니다. 오늘 점심으로 이 곰팡이 핀 빵이랑 피넛버터랑 그리고 이 소세지 통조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소세지 통조림은 대충 이런 모양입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쉼터에서 한 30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
비가 또 오고 있습니다. 텐트 칠 장소가 나올 때까지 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8시쯤에 또 텐트 치기 좋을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또 텐트를 치고 오늘 하루를 해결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텐트를 또 완성시켰습니다. 근데 모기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으로 이 인스턴트 밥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인스턴트 밥을 맛있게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또 바닥까지 다 먹고 이렇게 설거지까지 해줬습니다. 인스턴트 밥 한 개로는 좀 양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약 6시간 42분 동안 약 64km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